박원순 서울 시장은 23일 오후 중구 소재 롯데호텔에서 개최된 2019 서울 국제 도시 회복력 포럼에서 세계 14개 도시와 함께 시민 안전이 최우선 가치라는 인식하에 도시 회복력 향상을 위해 협력하자는 내용의 공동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참여 도시는 서울을 비롯해 이탈리아 로마, 미국 샌프란시스코, 이스라엘 테라비브 등 14개 도시가 참여했습니다. 박 시장은 기후 변화와 지진 그리고 고령화와 저출산 등 만성 스트레스로부터 도시의 회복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지방 정부는 더욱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변윤수 기자입니다. vulnerable groups such as children, international cooperation, on lessons learned. <laughs> and to commemorate this very meaningful occasion, I'd like to have a group photo with 18 uh, CE representatives. Please, step forward.